스가랴 8장 14절부터 23절의 말씀으로 슬픔이 기쁨으로 라는 말씀으로 함께 은혜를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지난주에 하나님이 주시는 평화가 어떤 것인지 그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이야기를 했었죠. 너희들이 멸망할 것 같으나, 멸망할 수 있으나 하나님이 너희를 용서하시겠다. 그래서 그들을 멸망시키지 않고 그들을 하나님이 구원하시기를 원하신다는 것을 같이 이야기했습니다. 근데 오늘 우리 본문의 말씀을 읽어보니까 4월에 금식하고 5월에 금식하고 7월에 금식하고 10월에 금식하고 그들이 이렇게 금식을 몇 년을 했어요? 70년을 해왔다는 거예요. 4월 9일에 이스라엘이 바벨론의 군대 손에 들어가니까 그때를 기념해서 그들이 금식했었고, 5월 10일 날은 예루살렘의 성의 성전과 왕궁이 파괴되고 귀족들이 다 포로로 잡혀갔을 때 그때를 기념해서 또 금식했고, 7월에는 유다 총독 그다랴가 암살되었기 때문에 그것 때문에 그들이 또 금식했고, 그리고 10월 10일에 바벨론이 예루살렘 포위에 공격하기 시작했을 때 그때를 기념해서 그들이 근 70년간을 금식을 해왔다는 겁니다. 근데 하나님 뭐라고 말씀하셨어요? 그 금식이 누구를 위한 금식이냐? 너희 자신들을 만족시키기 위한 금식이었던 것 아니야? 하나님 그때 그렇게 이야기하셨었죠. 그런데 이제 이런 슬픔의 역사들이 다 지나가고 하나님이 저에게 기쁨과 즐거움을 주시겠다고 오늘 말씀을 하셨어요. 왜 그러실까요? 하나님은 계속 진노하고 뭔가 화가 나 있는 그런 분이 아니라 그들을 구원하기를 기뻐하고 그들에게 평안을 주기를 기뻐하시는 하나님이시기 때문이라는 겁니다. 그래서 이제 심판의 형벌이 끝나고 하나님의 은혜로 그들에게 기쁨과 영광의 시간이 온다는 것을 스가랴 선지자가 지금 이제 선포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 금식에 대해서 어떤 너희들이 깨달음이 있었는지, 그리고 이방인들도 이스라엘로 돌아오게 된다는 그 모든 약속들, 희망들을 스가랴 선지자가 지금 전하고 있죠. 그래서 한없이 슬프고 한없이 절망적이고 한없이 무너질 수밖에 없었던 그들의 마음을 다잡을 수 있는 그런 기회가 되었다는 겁니다.
왜 이스라엘이 하나님께 심판을 받았을까요? 그들은 하나님 말씀을 어기고 불순종했기 때문이에요. 다른 이유가 없어요. 하나님은 그렇게 선택하고 사랑했던 그 민족을 왜 그러셨을까? 우리가 그렇게 생각할 수 있잖아요. 근데 그들은 하나님의 뜻을 저버리고 살았고 하나님을 멀리하고 살았기 때문에 당연히 하나님의 뜻에서 멀어져서 그런 심판을 그들이 당할 수밖에 없게 되었었죠. 그래서 하나님이 이제 포로에서 돌아온 그 백성들, 이제는 정직하게 좀 살아라. 올바른 삶을 살아라. 그리고 하나님을 인정하면서 살아라. 하나님이 그들을 그렇게 일깨워 주시고, 그리고 이웃을 사랑하고, 그래서 진리와 평화를 지키면서 살아가는 너희에게 내가 이런 모든 슬픔을 바꿔서 기쁨으로 바꿔줄 것이다 하고 하나님 말씀하셨습니다. 그래서 이전에 그들이 잘못했었던, 그들의 아픈 순간이었던 그 네 번의 금식을 지키고 있지만 그 금식이 좋아서 하는 거예요. 그들의 이 네 번의 금식은 기쁨의 금식은 아니었어요. 그죠? 왜냐하면 바빌론의 손에 들어갔고 또 귀족들이 잡혀가고 총독이 암살되고 바빌론이 예루살렘을 다 포위했을 상황이니까 좋은 것은 하나도 없었단 말이죠. 그런 슬픔들이 이제 뭘로 바뀌게 된다? 기쁨으로 바뀌게 해줄 것이라고 하나님이 말씀하신다는 거죠. 그래서 하나님의 약속대로 이스라엘 백성들이 살아가는 그 삶 가운데서 죄를 범하는 것을 드디어 이제 그치고 온전히 하나님 말씀을 따라서 살게 되면 이스라엘뿐만이 아니라 모든 나라 백성들이 하나님의 은혜와 사랑을 풍성하게 누리게 될 거라고 이야기합니다. 근데 전제 조건이 뭐예요? 죄악을 그치고 말씀대로 따라 살아갈 때, 그때 하나님이 그들에게 복을 주시겠다는 거예요. 하나님 복의 근원이시니까 복 아무렇게나 퍼준다는 게 아니에요. 그걸 오해하지 않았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하나님이 이스라엘이 지은 죄 때문에 그 진노를 할 수밖에 없었지만 이제 그것을 하나님이 은혜로 바꿔주시고, 그래서 그들에게 뭐라고 얘기해요? 두려워하지 말아라. 이전에는 너희가 나를 두려워하고 어떻게 보면 그 두려움 가운데 너희들이 살 수밖에 없었지만 내가 너희에게 주고 싶은 것은 너희를 압제하고 너희를 무섭게 하고 두렵게 하는 그런 하나님이 아니다. 내가 너희에게 주고 싶은 것이 무엇이었겠느냐?
우리가 여호와 샬롬이라는 얘기가 뭐예요? 하나님의 성품이잖아요. 하나님이 평안, 평화, 그런 것들이 너에게 있기를 원한다. 그래서 하나님이 정하신 뜻, 하나님의 말씀, 이거는 절대 헛된 것이 아니라는 거예요. 한번 말씀하시면 하나님 어때요? 지킨단 말이에요. 우리는 뭐 주절주절 이래서 저래서 뭐 형편 이래서 사정이 이래서 못한다, 안 된다 이렇게 얘기하지만 하나님은 단 한 번도 그렇게 하신 적이 없으시다는 거죠. 그러니까 우리의 구원도 우리에게 달려있는 게 아니라 하나님의 뜻에 달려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사람들은 생각할 때는 아, 우리가 구원을 결정하고 우리로 인해서 구원이 사라지고 없어진다 이렇게 생각하지만 그거는 잘못된 얘기예요. 왜? 구원은 하나님의 영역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사람들이 아, 저 사람 구원의 확신이 없어. 구원의 확신이 없으니까 저 사람 지옥 갔을 거야. 이렇게 아무렇지 않게 이야기한단 말이에요. 그 사람이 구원의 확신에 대한 믿음이 약했을 뿐이지 없는 건 아니잖아요. 근데 사람들은 그렇게 대번에 그냥 결정 지어버려. 아, 그 사람 구원의 확신 없어. 아, 천국 못 가. 천국을 누가 결정하는 거예요? 하나님이 결정하는 거예요. 우리 인간이 너 천국, 너 지옥 이렇게 결정할 수 있는 권한이 우리에게는 없어요. 근데 사람들은 그렇게 생각하거든요. 하, 우리 어머니 그렇게 내가 예수 전했는데 예수 안 믿고 지옥 가서 어떻게 해요? 대부분 그렇게 생각하거든요. 근데 우리가 그 마음에 들어가 본 적이 없잖아요. 그분들이 지금까지 살아왔던 삶 가운데 하, 내가 이렇게 살아왔는데 지금 자식들 앞에 이렇게 이야기한다는 것이 참 어떻게 보면 부모로서 부끄러울 때도 있고 또 용기를 내서 이야기 못할 그런 부분도 있지만 그랬다 그래서 그게 전부 전적으로 아, 우리 부모님 교회 안 다니고 예수 안 믿어서 지옥 이렇게 단정적으로 얘기해서는 안 된다는 거죠. 그러니까 뭐 어떤 분들은 그렇잖아요. 이미 돌아가시면 그 영혼은 하나님께 맡겨진 거예요. 그러니까 천국 가든 지옥 가든 하나님이 결정하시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미 이 땅에 남아있는 그 육체를 가지고 뭐 장래를 어떻게 지내느냐 이런 거 가지고 왈가불가하고 싸울 필요가 없다는 거죠. 그렇지 않겠어요? 이미 그 육체는 지금 영혼이 없는 상태로만 남겨져 있는데 영혼은 어디 가 있어요? 하나님께 가 있어요. 그리고 물론 이제 선악간의 심판을 받겠죠. 그러고 있는 상황인데 뭐 이 사람이 천국을 갔니 지옥을 갔니 뭐 이래서 그걸 가지고 장례 절차를 가지고 이렇게 해야 되고 뭐 이런 식으로 그거 가지고 싸우고 있는 걸 보면 답답하더라고요.
왜 저럴까? 왜 꼭 저렇게만 할까? 제가 장례식장 가서 그런 부분들을 너무 가슴 아프게 본 것들이 너무 많았기 때문에 그래요. 그래, 우리 아버지 영혼은 천국 가셨어. 천국 가셨는데 그들이 그렇게 한다고 장례를 드린다 그래서 천국에 가신 분이 지옥으로 옮겨갈 수는 없는 거잖아요. 근데 사람들은 아, 내 방식이 맞기 때문에 내 형태가 맞기 때문에 이렇게 해야 돼. 물론 거기에다가 절을 하고 우상숭배하는 것은 안 되죠. 그런데 그걸 가지고 그렇게 해봐야 그 장례식에서 형제간에 의만 상할 뿐이지 그게 뭐 더 좋아질 일은 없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그런 것들을 좀 지혜롭게 잘하면 되는데 너무 막무가내인 사람들이 있더라는 거죠. 우리 교회는 이렇게 하니까, 우리는 이런 식이니까 이렇게 해야 돼. 근데 다른 사람들은 다 용납을 못하고 이해를 못하는데 그럼 뭐예요? 거기서 또 싸우자는 거예요. 그거 아닌 거잖아요. 그래, 우리 부모님의 영혼, 어머니 영혼, 아버지 영혼은 이미 하나님 불러가셨어. 그리고 천국에 계셔. 그러면 그들이 뭘 하든지 그건 하든 게 상관없는 문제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하나님의 주권을 인정하는 게 얼마나 중요하냐 하는 것을 우리가 잘 알아야 돼요. 이 중요한 구원이라는 게 우리 인간의 생각과 마음의 뜻에 따라서 바뀌고 변화가 된다? 그럼 구원은 정말 어떻게 보면 가치 없는 거잖아요. 인간이 이렇게 해서 구원 저렇게 하면 구원 아니고 그렇게 가벼운 게 아니라는 거죠. 그렇게 구원하실 것 같았으면 하나님은 구원을 우리에게 맡겨두시지 않았어요. 하나님이 지금 주관하고 있잖아요. 모든 것은. 그래서 오늘도 하나님이 이 예루살렘을 통해서 은혜를 베풀어 주어서 그들에게 두려움을 갖지 않고 그들이 하나님의 위로를 받고 살아가게 될 것이라는 것을 강력하게 지금 힘주어서 이야기하고 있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하나님 말씀은 확정적이에요. 왜? 변함이 없으니까. 그래서 누구도 우리와 하나님의 사랑을 끊을 수 없다고 로마서 8장 36절 39절에 이야기하고 있죠. 이 세상에 어떤 권세자들이나 환난이나 칼이나 적신이나 어떤 것도 우리를 그리스도의 사랑에서 끊을 수 없다고 이야기하고 있어요. 왜? 하나님이 우리를 구원하시기로 작정하셨고 우리는 그 하나님의 구원을 통해 선택받은 사람들이기 때문에 그래요. 그래서 하나님과의 관계를 회복한 이 교회 공동체도 은혜 시대에 맞게 살아야 된다는 거죠. 은혜는 하나님이 넘치도록 부어주셨는데 거기에 맞게 합당하게 살아가지 않으면 그곳은 정말 어떻게 보면 허울뿐인, 껍데기뿐인 그런 모임이 되어버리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의 삶 가운데 새 일을 시작하신 하나님이 우리 안에서 하나님의 통치를 시작하고 우리는 그 통치에 점령당하고 또 하나님의 성품을 드러내는 그런 삶의 변화가 분명히 우리의 삶 가운데 나타나고 있어야 된다는 거예요. 왜? 하나님의 백성이고 하나님의 사람이니까. 말만 무늬만 그리스도인이 아니라 진짜 하나님을 사랑하고 하나님을 기억하는 믿음의 사람으로 살아갈 수 있도록 만들어지는 것, 그것이 우리에게 가장 중요한 문제가 아닐까, 저는 그런 생각을 한번 해봅니다. 그래서 우리에게 하나님이 말씀하시는 게 이웃에게 진실하게 대하고 또 사람을 화목하게 하고, 우리 십계명에 다 나와 있잖아요. 자, 1번부터 4번까지는 하나님과의 관계, 5번부터 10번까지는 누구와의 관계예요? 사람과의 관계예요. 하나님과 관계를 먼저 우선순위로 두고 그 다음에 있는 사람과의 관계도 잘 해야 된다는 것이지, 하나님과 관계는 잘 하면서 사람과의 관계는 아무렇게나 살아도 된다? 이거는 어이없는 얘기죠. 하나님과의 관계를 잘하는 사람이 이웃과의 관계를 아무렇게나 할까요? 저는 그렇지 않다고 생각해요. 하나님 두려운 줄 알면 하나님이 어디나 계시기 때문에 사람과의 관계도 잘한단 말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우리에게 보여지는 구원의 외적인 그런 표현들, 모습들, 그게 뭐에서 시작되냐? 사랑에서 시작되고 관심에서 시작된다는 거예요. 자, 우리에게 주신 은사 중에 제일 큰 게 뭐예요? 사랑이에요. 사람들은 능력, 예언, 병고침, 뭐 이런 것들을 막 대단한 것으로 생각하지만 진짜 중요한 것은 사랑이 없으면 아무것도 아니라고 고린도전서 사랑장에서 분명히 이야기했단 말이에요. 그죠? 사랑이 얼마나 중요한 것이냐. 하나님의 성품이 우리 안에 드러나서 나타날 정도의 그런 모습들, 그게 우리에게 보여지는 것, 그만큼 중요하고 소중한 문제 아니냐. 그래서 오늘도 하나님 말씀하신 것처럼 성실하고 평화적인 삶을 살아라. 그게 너희가 나를 믿는, 나를 따르는 삶에 합당한 삶이라고 하나님께서 말씀을 하고 계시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는 살아가면서 그렇잖아요. 아이, 누이 좋고 매부 좋고, 아이, 좋게 좋게 그냥 이렇게만 살아가다가 불의하게 살아가면 하나님 뜻에서 어긋나는 거잖아요.
물론 우리가 다 잘 지키고 잘 살 수는 없지만 잘 지켜보고 잘 살아보려고 노력은 해야 되는 거 아니에요. 아, 우리 인간은 원래 그래. 원래 악하고 원래 약하고 원래 안 되기 때문에 그냥 이렇게 살아. 이거는 잘못된 거잖아요. 어찌됐든 하나님 말씀을 지켜보려고 하고 하나님 뜻대로 살아보려고 하고 몸부림치는 그러한 모습들이 우리 안에서 발견될 때 그게 하나님 기뻐하시는 모습이 아닐까, 저는 그런 생각들을 해봅니다. 그래서 진정한 사랑, 그 사랑이 어디 위에서 자리 잡게 되느냐? 진실함과 하나님의 공의 위에서 자리 잡을 때 온전히 그 역할을 할 수 있게 된다는 거죠. 그거 없이 우리가 생각하는 세상적인 사랑, 막 퍼주고 도와주고 좋아요. 좋은데 거기에 주님의 사랑을 드러내고 나타내는 사랑이 없다면 아무 의미 없는 거잖아요. 그거 우리가 안 해도 누구든지 한단 말이에요. 그렇잖아요. 사회봉사단체에서 하든지 다른 종교단체에서 하든지 얼마든지 할 수 있어요. 근데 우리가 하는 거는 다른 게 뭐예요? 예수 그리스도의 사랑을 그들에게 주는 거잖아요. 그리고 그들이 구원을 받을 수 있도록, 복음을 받아들일 수 있도록 그들을 이끌어가고 안내하는 거잖아요. 그러한 일들에 정말 주님 앞에 온전히 쓰임받는 그 놀라운 역사가 꼭 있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스가랴가 오늘 너희들이 그 슬퍼하는 금식이 기쁨과 즐거움으로 변하게 될 것이다. 왜? 하나님이 너희를 축복하기 때문에. 그래서 우리 안에 있는 슬픔, 그런 분노, 그런 고통, 비애, 모든 것들을 싹 다 쫓아버리고 눈물을 거두시게 할 것이다. 왜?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시기 때문에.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의 은혜를 구하면서 살아가기 위해서 하나님, 우리가 참 이렇게 연약합니다. 우리가 정말 이렇게 보잘것없습니다. 제가 주일에 이제 마지막 저희 삶 공부하면서 마지막 시험을 봤잖아요. 시험을 봤는데 출석 점수가 좀 부족한 성도는 목숨을 걸고 공부를 해가지고 만점을 받았더라고요. 왜? 출석 점수가 안 좋으니까 시험 성적을 높여서 어떻게든 내가 이 과정을 패스를 해야 되겠다. 뭐 중간에 한번 빠질 것 같으면 안 된다고. 미루지 말라고. 이러다가 또 미뤄진다고. 막 처음에는 막 그렇지 않더니 갈수록 다른 사람들은 미리 예상 문제를 보내주면 아무 의문 없이 그냥 다 풀어요. 근데 이 성도는 이거 성경 구절이 이거 안 맞는 것 같은데요. 이 말이 맞는 걸까요? 자꾸 이렇게 의문을 품고 질문을 해요.
그걸 보면서 야, 그냥 거저 교회를 왔다 갔다 하는 게 아니구나. 그 하나하나에도 다시 한번 성경을 찾아보고 왜 안 맞지? 이 구절은 아닌 것 같은데 이게 무슨 의미일까? 계속 곱씹어보고 또 다시 생각해보면서 의미를 생각하게 된다는 거죠. 제가 이번에 느낀 게 그런 거예요. 아, 저 사람들이 언제쯤 좀 성장할까? 아, 저 사람들이 언제쯤 하나님 말씀을 좀 정확하게 좀 이해를 할 수 있을까? 근데 그게 제 다급함이고 조급함이지 하나님은 이미 그들 가운데서 일하시고 계시더라고요. 아, 우리가 기대하는 것보다 더 훨씬, 더 많이, 더 깊이 하나님은 그들과 함께하고 계시는구나. 그들의 마음을 움직이고 그들의 언어와 그들의 삶 가운데 모든 것들을 바꿔가시는구나 하면서 정말 놀라운 은혜를 경험하게 되었습니다. 지금 수많은 사람들이 구원을 받아야 될 대상이 있단 말이에요. 그죠? 전 인류에, 또 혹여는 내 주위에 가까운 곳에 있는 사람들. 그 사람들이 지금 고통 가운데 있다면, 야, 나도 진짜 힘들었어. 어려웠어. 고통스러웠어. 그런데 그 주님이 나를 만나 주셨어. 그래서 그런 아픔과 그런 고통이 이제 나에게 기쁨이 되고 감사의 조건이 되었어. 그 한 성도도 그렇게 이야기를 했거든요. 이걸 뭐라고 표현할지 모르겠지만 이전 같으면 없었을 일들이 이번에 가서 현장에서 일을 해보니까 놀랍도록 하나님이 역사하셨다. 그 하나님이 마치 내 마음에 들어와 있는 것처럼 내가 하고 싶은 말들, 내가 원하는 바들을 사람들을 통해서 하나님이 일하시고 역사하시더라. 와, 깜짝 놀랐다. 어쩜 이런 일이, 수많은 현장들을 다녀보고 일해봤지만 이런 현장 처음이었다. 왜 이런 일들이 벌어졌을까? 아, 기도하고 있었구나. 다른 사람들이 날 위해 기도하고 있었구나. 그리고 내가 이 일을 위해서 기도했구나. 하나님이 이 기도를 들어주셨구나 하면서 하나님의 놀라운 역사를 경험하면서 이제 사람들에게 뭐예요? 말하고 전하기 시작하는 거예요. 벌써 지금 작업을 다 해놨다. 밑작업을. 뭐를요? 복음의 씨앗을 뿌렸다는 거예요. 하나님이 때가 되면 거두게 하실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지금 우리가 고통스럽지만 성경이 얘기한 것처럼 지금 우리가 이 겪는 고난은 장차 우리에게 다가올 영광과 족히 비교할 수 없을 정도로 우리 영광이 훨씬 크다는 것.
다시 한번 우리 안에 기억하면서 하나님의 은혜 안에 머물고 그 은혜를 고백하는 우리 믿음의 사람들이 꼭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할렐루야. 우리 시간 함께 같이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 내 삶이 주님의 자녀라고 불려질 만큼 합당한 삶을 살아갈 수 있는 믿음의 사람이 될 수 있게 도와주시고, 세상 모든 사람들이 예수님께 몰려오도록 그 예수 붙들고 구원받을 수 있도록 우리가 그런 교회의 사명을 능히 감당해 갈 수 있는 믿음의 사람들이 될 수 있게 해달라고 우리 주여 삼창하며 통성으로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주여, 주여, 주여. 하나님, 오늘 스가랴가 이 이스라엘 백성들이 1년에 4번의 금식을 70년간 해오면서 그들 가운데 젖어있는 패배의식, 또 그들 안에 그 상심, 아픈 마음들을 이제 기쁨으로 하나님이 바꿔주실 것이라고 이야기합니다. 언제? 그들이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고 하나님의 뜻을 따를 때 하나님이 그렇게 바꿔주시겠다고 말씀하셨습니다. 하나님이 사랑이시고 또 그러기 때문에 우리에게 무작정 퍼주고 무작정 제공해 주는 게 아니라 분명한 전제 조건이 있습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뜻에 순종하고 하나님 말씀을 따를 때인가 아닌가, 거기에 따라 우리에게 전해지는, 들려지는 하나님의 음성, 하나님의 목소리, 하나님의 뜻은 달라지게 됩니다. 과연 우리는 우리 안에서 얼마나 하나님을 깊이 깊이 경험하고 그 경험을 가지고 우리 주위에 있는 수많은 사람들에게 이 복음을 전하고 있습니다. 나도 한 당신처럼 힘들고 아팠습니다. 저도 괴로웠습니다. 저는 정말 극단적인 생각까지 했었습니다. 그런데 그런 주님이 나를 만나 주셨습니다. 그리고 나를 치유해 주셨습니다. 그리고 나를 회복시켜 주셨습니다. 하나님, 이 믿음의 고백을 통해 얼마나 많은 사람들이 주님 앞에 온전케 세워지게 되겠습니까? 그런 하나님의 은혜를 기억하고 하나님의 사랑을 기억하고 또 정말 그 주님의 뜻을 쫓아갈 수 있는 믿음의 삶이 우리 안에 만들어질 수 있게 주님 도와주시옵소서. 내가 과연 그러한 예수님의 본질을 드러내고 나타내고 있는 일을 하고 있는지, 그러한 사람으로 기록되고 있는지, 기억되고 있는지 우리의 자신을 한번 돌아봐야 될 시간이지 않을까 생각해 봅니다. 가식적이고 형식적이고 위선적인 그런 모습 이제 우리 버리고 철저하게 주님을 따르는 그 모습으로 주님을 사랑하는 일에 우리 모두가 정말 주님을 따르고 주님을 인정하는 그 믿음의 길에 함께 같이 갈 수 있게 주님 도와주시옵소서. 오늘도 말씀해 주시고 들려주신 우리 주님께 모든 감사와 찬양, 영광을 오직 주님께 올려드립니다. 모든 말씀 살아계신 우리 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생명의 주님, 우리 주님은 우리가 늘 패배의식에 쩔어서 또 그런 모습으로 살아가는 것을 원하지 않습니다. 하나님의 자녀가 하나님의 자녀답게 당당하게 살아가기를 원하시고 우리에게 그런 기쁨과 평화를 우리에게 주시길 원하시는 것이 하나님의 마음입니다. 그래서 그 유대인들이 1년에 4차례나 금식을 하면서 그것을 하루 이틀도 아닌 70년을 유지해 왔을 때 그들 가운데 뿌리 깊이 박혀 있었던 패배의식과 실패의식과 정말 그들의 그 자존심이 땅끝까지 저 밑바닥까지 떨어져 있는 그런 상황들, 자존감이 떨어져 있는 그런 그들을 하나님이 다시 회복시키기 위해서 그들에게 너희들의 슬픔을 기쁨으로 바꿔줄 것이다. 언제? 너희가 하나님 말씀에 적극적으로 순종하고 따를 때 하나님 그렇게 만들어 주시겠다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럼 우리도 우리에게 주신 이 구원을 우리가 가볍게 여기거나 아무렇게 여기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전적인 주권을 가지고 우리를 구원해 주셨다는 것을 우리가 알아야 합니다. 그리고 그 구원을 귀중하게 여길 줄도 알아야 되고 하나님은 우리뿐만이 아니라 모든 사람들이 구원에 이르기를 원하신다는 것을 알아야 합니다. 그래서 우리의 삶의 작은 모습 하나하나 그 모습을 통해서 수많은 사람들이 주님 앞에 올 수 있도록 그 길을 만들어가는 것, 그것이 바로 이 시대에 남겨진 우리가 해야 될 그 몫이라는 것을 우리가 알아야 합니다. 그래서 어딜 가든 무엇을 하든 예수 그리스도가 내 안에서 드러나고 나타나도록 그 일을 이루어가서 그들에게 간증하며 고백하기를, 나 정말 힘든 사람이었습니다. 나 정말 안 되는 사람이었습니다. 나 도무지 해볼 수 없는 사람이었습니다. 내가 극단적인 생각까지 했었던 사람이었습니다. 그런데 그런 주님이 나를 만나주셨습니다. 그리고 나를 바꿔주시고 회복시켜 주시고 일으켜 세워주셨습니다. 당신도 그렇게 예수님을 만날 수 있습니다. 그리고 변화될 수 있습니다. 왜? 하나님이 당신을 사랑하기 때문입니다. 이 사랑이 모든 사람들에게 전해지고 들려줘서 그 사랑으로 온전한 변화받는 삶을 이루어가고 만들어갈 수 있도록 주님께서 일하여 주시길 원합니다. 그래서 오늘을 우리는 하나님을 사랑합니다. 그리고 하나님을 인정합니다. 그 믿음 안에서 살아간 우리의 거룩한 삶이 될 수 있도록 주님께서 일하여 주시길 원합니다. 언제나 우리의 기도를 들으시고 응답해 주시는 참 좋으신 주님, 이제 우리가 더 이상 슬픔에 머무르지 않고 기쁨으로 화답하며 주님께 나아갈 수 있도록 주님 일하여 주시길 원합니다. 감사하며 모든 말씀 살아계신 우리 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